안녕하세요. 박한별 목사입니다. 저희가 몇 주째 함께 책을 읽고 있는데요. 김병종의 오늘밤 나는 당신 안에 머물다를 몇 부분 발췌해서 읽고 또 그 안에 있는 그림과 함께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 묵상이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좀 은혜가 되고 또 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예수를 그리던 날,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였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사야 53장 10절 말씀. 내가 흑색 예수 연작을 그렸을 때 사람들은 무섭다고 했다. 그만 그리라고도 했다. 한 점 가지라고 해도 됐다며 슬며시 밀쳐놓기 일쑤였다. 섭섭했지만 하는 수 없었다. 그러다 보니 화실에 쌓여있는 것은 누구도 가져가려 들지 않는 흑색 예수, 바보 예수 연작들이다. 예수가 생전 천대받았던 것처럼 나의 예수 그림들도 그러하다. 검은 예수를 그리던 날 그림 속 예수처럼 나는 외로웠다. 흑색 예수 연작을 그리던 어느 날 내 노트 한 구석에는 이런 메모가 남겨졌다. 고통의 마지막 색은 까만색. 죄에 타고 남은 색도 까만색. 육의 마지막도 까만색 흙 한 줌. 고통으로 타는 가슴도, 고통으로 아픈 마음도 까만색. 모든 고통은 까맣고 그 눈물은 붉다. 흑색 예수, 그분의 눈물 또한 붉다.
네. 제가 처음에 이 코너에서 김병종 교수님을 소개를 할 때 제가 학부 시절 경험을 말씀드리면서 그때 만난 교수님이 뭔가 기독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뭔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그걸 나누는 모습을 안 보여주셔서 뭔가 실망을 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얼마나 치기 어린 생각이었는지 또 여러분께 나눴는데요. 오늘의 그림과 노트가 그렇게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던 내용입니다. 지난번에 묵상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김병종 교수님만의 예배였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읽었는데요. 마찬가지로 교수님은 그림을 통해 이미 치열하게 신앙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음을 이번 그림과 묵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미술은 꼭 아름다운 것을 다루는 분야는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 눈에 거슬리는 것은 악한 것이라는 통념이 좀 생기긴 했는데요. 실제로 불편한 것이 막 그림이라고 벽에 걸려 있으면 좀 꺼려지는 것은 사실이겠죠. 하지만 현대 미술은 작가와 세상이 이 현실과 진실에 대해서 이렇게 미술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꼭 아름다워 보이는 작품만이 이렇게 좋은 작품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김병종 교수님의 검은 예수, 바보 예수 시리즈는 단지 오히려 단순히 은혜가 되는 예수님을 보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죠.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영원히 영광의 주님이 되십니다만 이 땅에 오신 그런 목적과 행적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종으로 철저히 인간의 모습으로 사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동고동락하셨지만 부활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사람들이 전혀 이해하지 못했죠. 얼마나 힘들고 외로우셨을까요? 단지 십자가에 달려서 힘들지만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런 예수님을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살리러 이 땅에 오신 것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단순히 우리 죄 때문에 고통당하셨다고 뭉뚱그려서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던 것부터가 죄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을 우리의 일상과는 어떤 관계도 없게 여기는 우리의 그런 모습이 예수님을 더 외롭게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그 길을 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이 검은 예수님 그림을 보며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